아니, 신남시서 한 병 물으면 간첩인디.
만 원짜리 이렇게 툭 하나 던져주면은 반성문도 그냥 써준다니까.
형 유성파 알지? 거기 number two.
서도영 씨?
스토리 좋던데. 사무장 출신의 징계 변호사? 기분 더럽죠?
처음부터 이쪽엔 발도 들여놓지 말았어야 했어. 공범을 만들겠습니다.
형, 우리 지옥 가겠지?
지속 가능한 사업으로 만들 수 있는 근본적인 수술.
우리 돈으로 십육 조의 규모로.
이 일 끝나면 나 좀 좀 놔줘요.
싫은데. 보너스요?
진실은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힘이지. 한동수랑 서도영이 왜 붙었는지는 계속 파고.
도영이 옆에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빙신 아니면 송장.
우리 이제 진짜 파트너야.
두고 보세요. 누가 죽고 누가 사는지.